네, 안녕하세요.
니네 뭐해?
이론인, 이론인입니다. 어, 어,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 게임을 안 할 거고, 그, 쿠폰 입력하는 게 있는데, 그걸 할 건데요. 일단 했어요. 제가 쿠폰 찍었어요. 뭐 미션을 보내줬다는데 A급 확정 주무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 그럼 어떡해? 어?
아!
정순아,
어, 정말 좋네. 응? 어?
정순아, 저기 안 떴다고.
어. 아, 이제 다시 한번 할 건데요. 네, 찍고 오겠습니다. 네, 또 했거든요. 어, 다시, 다시, 다시. 어. 와! 이, 이, 이만 골드. 와! 이만 골드 미친. 이만 골드로 B급 이거 두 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. 와, 씨, 미친. 네, 일단은, 일단 일 권은 끝났고, 아, A, S급 나왔으면 좋겠다. 네, 다시 할게요. 와, 밥도둑이다, 진짜. 다시 하고 올게요. 네, 또 했어요. 와, 진짜. 이거 근데 역행 현질 아니에요. 무과금으로 백이십오 개 모았어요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근데 S급 나왔으면 진짜 정말 레알 좋은데. 아! 아! 아, 이게 말이 돼. 아, 이게 말이 되냐고. 이게 말이 되냐고. 아, 이것도, 이것도 이만 골드 아니겠지. 또 하고 올게요. 했거든요. 와. 아, 진짜 됐으면 좋겠다. 이거. 나왔고, 일단. 보조무기. 와, 씨. 와. 여러분, 보셨나요? 보셨어요? 보셨어요? 뭐, 뭐 나왔어요? 뭐 나왔어요? 야, 사만 골드! 와, 미친! 아, 진짜 S급 왜 안 나오는 거야? 아. 와, 육만 골드.
혼자 말하는 거냐?
어.
야, 육말곤드. 미친. 어, 미치겠네. 딴 거 버려도 돼. 뭐 이거 버려도 되지. 이만 사백. K max 시켰고, 조합하는 것까지 보여드리죠. 이 레벨, 사 레벨. 어, 버릴 게 없는데? 이거 버리죠. A급은 이렇게 높나? 정말 내가 밥도둑이네. 와! 조합! 또! 와! 왔다! 오, 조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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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합. 아, 네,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제가 안 좋은 걸 봤거든요? 방금? 어, 일단 백 퍼센트 쓰나요. 잘못 본 걸 수도 있고.
백 퍼센트 쓰나라니까? 백만 원 건다, 진짜. 와, 씨. 백이십, 백팔십이. 근데 A급이 진짜 레알 맞네. 오, 그래도 좋아. 좋아, 좋아. 정말 좋아. 아니, 근데, 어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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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A급이 말이 안 되잖아. 와. 아, 만골, 아, 천골드만 더 있으면 제가 B급 하나 더 할 수 있거든요. A급은 뭐, 뭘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나? 판매, 리더. 어, 만 이천 또 생겼네. 응. 랭게임? 아, 점수가 백밖에 안 되네, 어떡해. 내가 생각한 맵이야. A급 기관총이 나오네, 드디어. S급은 아쉽게도 안 나왔지만 괜찮아요. 진짜 정말 괜찮아요. 음, 음, 이거야, 이거 가볍게 이기고, 일단. 음. 야, 나 했다.
오, 완전 부럽다.
나 A급 개 많이 생겼다.
완전 부럽다.
야, 내가 얘도 이긴다, 진짜.
어, 에이케이엠 생겼어?
어.
우, 우타스 나왔어?
아니?
뭐 나왔어?
부타스는 안 나왔고. 내, 내가 A.
샷건?
어우, 쟤, 어?
줘봐, 나 좀 볼래.
아니, 안 나왔어. 이렇게 나왔어. A급 원래 하나 더 나왔어, 이걸로. 근데 완전 개똥 쓰레기여갖고 내가 버렸어.
왜 두 개밖에 안 샀어?
얘는 조합해서 얻은 거야.
근데 왜 두 개밖에 안 샀냐?
엄마가 이거 두 개 보고 좋으면 더 사준대.
무조건 좋겠지? 다 했어?
뭐가, 뭐가 다 있어?
쿠폰?
어, 다 있어.
뭐가 제일 좋았어?
하, 야, 나, 나 뭐 나온 줄 알아? 육만 골드 나왔다. 육만 골드. 아이씨, 개빡쳐.
다이아는 몇 개 받았어?
왜 안 받았어?
뭐뭐 받았어?
와. 나 육만 골드랑 삼, 육만 골드랑 사만 골드랑, 아닌데, 육만 골드 아닌데? 육만 골드죠? 어쨌든, 어, 골드 두 개 뜨고 A급 두 개 떴어. 근데 그 A급은 개똥 쓰레기였지.
개부럽다.
너가 할래? 한번 해볼래?
내 몇, 몇이야?
제 친구가 총 잘하거든, 병아리.
뭐야? 어?
병아리, 병아리!
아니.
시청자분, 병아리!
실화냐? 나, 나 점, 야, 나 오늘 점수 있잖아.
병아리!
나 칼로만 사백 올렸다? 말이 돼? 나 칼로만 사백 올렸어.
야, 제 친구가 이제, 제 친구가 이제 할 거야.
이 녀석!
그만하지, 뭐.
난 턱형?
야!
축배를 드려라. 녀석! 녀석! 덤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뭐야?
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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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잘한다, 준모야.
<laughs>
돈 모아, 돈 모아.
안 맞던데, 잘. 내 것보다 잘 안 맞던데.
야, 이제, 이제, 이제. 중수 내가 이겨주지. 뭐, 이걸로만 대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오늘 택배가 왔어?
방금 봤어? 어.
나도 엄마가 이거 사준대, 책. 몇 권 살까?
어, 네 맘대로 해. 나도 어차피 더 살 거니.
난 세 권 정도만 살 거야.
와!
뭐야?
좀 개좋네. 저는 좀 실력이 좀 <laughs> 쓴맛이라서 뭐. <laughs>
이씨.
준모랑 해야 돼.
A급 조합했어?
어, 너무 돈이 많아서. 야, 미스, 와.
보조무기를 하지, 좋아.
아니, 나 우타스 버리기가 싫어. 어차피 망골도 있어갖고 또 할 수 있어.
아니, A급 못해.
근데 그게 안 돼. 싫어.
나 스나 해볼래. 스나 좀 아니, 피에스지.
이거? 이거 해.
알았어. 내, 내 이 총을 잘 못 써.
이 총이든 저 총이든 그거든 그거든 똥이든 변이든. 아유.
이백 실화냐?
안 가못해.
점수 이백 실화냐?
안 가못해.
응.
응, 졌어.
되게 치고 있어야지.
응, 졌어. 응, 졌어. 졌소. 졌소. 빠져!
얘 못, 얘 나 못 봐. 알았어!
아, 아우, 씨. 야, 야, 웃었어, 웃었어. 웃었어, 맞추라고.
어, 괜찮아, 정말.
어, 뭐 수령이니까 뭐.
뭐.
뭐, 어, 뭐, 뭐, 뭐.
어, 뭐, 뭐. 어, 뭐, 피에스지로는 내가 방생성이라, 방생성, 방생성, 앙, 방생성.
내 스나를 얼마나 잘하는지.
니가?
이럴 줄 알고 저는 핸드폰을 가져왔지.
진짜 정말 내가 밥도둑이네. 빨리 들어와, 친구야.
내가 해치웠어. 참 잘했죠? 내가 해치웠어.
와! 와, 나 진짜 개 못한대.
그래? 내가 하드 캐리할 거야.
백팔짜리로 바꿔야지, 정말.
응, 나 클, 아니, 클로 속 초고수. 여러분, 제 클로 초고수입니다. 인정하는 바. 대체 위에 있다.
어씨.
왜 안 맞냐?
그걸 내가 알아?
난 실력으로 간다. 저기요, 지금 십오 분 거의 다 돼가요. 십일 분이야. 십일 분이라고.
어, 그럼, 뭐, 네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